하도 입을 안 벌리시니까 들어올리세요. 모음 넣어서 들어올리세요. 이러면은 그게 입이 벌어지는 거야, 그게. 그러니까 일부러 입 벌려야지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는 똑같은 얘기예요. 입 벌리라는 소리나 들어 올리는 거, 모음을. 그리고 그러면은 이 코로 올라가져요. 목구멍도 열리고 한 방에 해결을 하는 거야, 그게. 자, 뭘 넣어서요? 모음을 넣어서 가, 나, 벌어지잖아. 가, 나 이렇게 진 누르지 않잖아요. 아까지 되면은 다시 해볼게요. 가, 나. 아이고 잘 벌리시네. 아주 그냥 뭐 사탕 하나 쫙 넣어주고 싶다. 오늘도 갈대 밭에 이거죠. 자, 여기 보면은 계속 늘, 갈, 때, 뭐 애 이런 데 들어올리셔야 돼요. 자, 들어올리면 목구멍 열리고 소리도 코로 올라가신다겠죠. 배에 힘도 들어가고. 그런데 어디서 들어올려야 돼요? 어디서? 음이 짧은데 긴데. 모음을 어디에 넣으라겠어요? 모음을 어디에다가? 긴데 넣으라겠죠. 긴 쪽에. 짧은 데 시간이 별로 없잖아. 그리고 긴 쪽에 모음을 넣으면서 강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. 그게. 그걸 안 하고 오늘도 갈대 밭에 이거 안 열렸잖아 지금. 그죠? 오늘도 갈대 밭에 예, 이거 저 배만 이렇게 넣으면서 멍 때리고 있죠. 표정이 지금. 에 이러면 안 돼요. 아까 갈대 밭에 이렇게 때문에 애기 소리 난 거야. 지금 힘을 줬기 때문에. 그리고 슬픈 노래는 어떻게 한다겠어요? 스마일을 하겠어요? 아니면 무표정한 여기 스마일 하게 되면은 여기 힘이 딱 가해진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애기 소리가 슬프잖아 지금. 멍 때려야죠. 이렇게 멍 때려. 오늘도 갈대 밭에 눈썹만 찡그리지 않아서 끌어올리느라고. 자, 해볼게. 시작. 오늘도 갈대 밭에 저 홀로 우는 새는. 자, 여기 봐봐요. 홀, 홀, 는. 여기는 새하고 음이 하나 따로 있어요. 그쵸? 새는, 는 들어올려야 되죠? 자, 음이 하나 떨어뜨려 놨지만 소리는 어떻게 한다? 들어 올린다. 저 홀, 저 홀, 이게 아니에요. 저 홀로, 저 홀로, 저 혼자 운다는 거야 지금. 저 혼자 울어요 이게 아니잖아요. 저 홀로 우는 새는 이렇게 되죠. 내 마음을, 내 마음을, 음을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힘주면 내 마, 내 마, 음, 내 마, 혀 붙였다 시작하죠. 니은, 내 마음을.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느닷없이 내 마음을 해놓고 알아 해야 되잖아. 알아, 알았나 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소리야. 여기를 힘주게 돼 있잖아. 느닷없이 올려야 되니까 여기 주의하셔야 돼요. 내 마음을 벌리세요. 이렇게. 앙 할 때 마음을 알았나 봐 쓸 저보세요. 혀를 붙였죠? 이렇게 뚜껑 열어놨잖아요. 지금 광대에. 이 목구멍 열었다는 거예요. 이게 운동은 아니에요. 이거는 쓸쓸한 이거예요. 물어놓고 쓸쓸한 바람에 이거예요. 쓸쓸한 다시 벌리는 거지. 이제 바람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오늘도 갈대밭에 속으로 졸로 우는 새 내 마음을 여기서 조심. 내 마음을 이렇게 하기 쉬워요. 내 마음, 내 마음 이렇게 되죠. 내 마음을 음을 음을 떨어지기 쉬운 부분. 내 마음을 울어 이렇게 안 알았나 봐 쓸쓸한 다시 벌려서 바람에 그죠? 다 들어올리면 돼. 안 들어올리면 목구멍 다 눌려버리잖아요. 구멍이. 셋. 오늘도 갈대밭에 들어올려 센 소리 내야 돼. 절로 우는 새 내 마음을 알았나 봐 쓸쓸한 바람에. 자, 그리고 하득히 밀려오는 득 밀려는 들어올려야 되죠. 모음 넣고 안은 힘 빼시고 하득히 밀려오는 음, 멍 때리고 이렇게 쓰면 힘 가해져요. 또렷한 그 소리는 저기 그가 세 박자죠 지금. 또렷한 또렷한 그 소리는 이렇게 되죠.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이죠. 어 버린 잃어버 이걸 잃어버 이거 아니라고 했잖아요. 항상 잃어버 버 잃어버 이게 아니고 잃어버 잃어버린 이렇게 되죠. 다시 버 이렇게 잃어버린 이게 아니고 잃어버린 그의 여기 엔 할 때 배를 높은 음이니까 딱 눌러주죠. 안으로. 그의 옛날에 행복이 젖어 있네. 그죠? 행복이 행복이. 자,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젖어 있네 이렇게 하기 쉬워요. 젖어 있네, 젖어 있네, 젖어 있네, 그죠? 젖어 있네, 젖어 있네, 젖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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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고 혀 굴리세요. 굴리라고 혀 혀. 아, 지읒 지읒 늘 강조하잖아요. 시옷 지읒 치읒 혀 굴리지 않으시면은 목구멍이 또 다친다고 그랬죠. 젖어 있네, 젖어 있네, 젖어 있네, 네, 네. 시작하셔야죠. 갈대 이런 식으로. 오늘도 갈대밭에 저 홀로 우는 새 내 마음을 알았나봐 쓸쓸한 바람. 이래도 또 안 이게 아니고 쓸쓸한 쓸쓸한 코로 뒤로 빠져요. 좀 쓸쓸 이 소리 코로 빠지면 넘어가는 소리 나거든. 쓸쓸한 이거죠. 쓸쓸한 바람에 생소리 내지 말라니까. 하나도 안 쓸쓸해 보여.
이별을 안 해서.
는 새는 내 마음을 속으로 알았나봐 쓸쓸한 바람에 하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린 잃어버린 그 옛날의 행복이 젖어있네. 볼게요. 속으로 하셔야 돼요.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. 소리 지르시면은 그래서 도망간 거야.
아, 맞아.
<laughs> 소리 지르니까 못 견디고 도망간 거야. 오늘도 갈대밭에 또 숨쉬고 저 홀로 우는 새는 또 숨쉬어요. 내 마음을 귀 크게 알았나봐 쓸쓸한 바람에 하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 옛날의 행복이 젖어있네. 돼가죠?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느낌으로는 알아도 쉽게는 안 되지. 이제 막 해갖고는 안 돼. 이따 끝날수록 조금씩 되기 시작하는 거니까. 자, 그리고 이제 외로움, 외로울 때 어떻게 해요? 공기 빼야 돼, 말아야 돼? 네, 빼야 되죠? 공기 빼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더라고. 남 흉볼 때 기숙만 하는 게 공기 빼는 거라잖아. 야, 있잖아, 옆집에. 그런 거 있잖아요. 공기 빼라 하면은 여기다가 또 입 천장 쪽에 그 가래침 뱉을 때 하는 거 있잖아. <laughs> 이런다고. 힘 빼야 되는 거예요. 외로, 로하고 움. 거기 모음 넣으시라 소리예요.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어떻게 말로 다 하야, 다 하, 다 하나요? 이게 아니고 다 하나요니까 다 하나요. 다 하나요. 이걸 노래로 그냥 하시는 거예요. 이제 그대로 반영을 시켜서. 외로움에 지쳐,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? 이렇게 불러보시는 거예요. 이제 행복이 젖어있네. 외로움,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? 어떻게 시작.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? 나요. 코로 빠져서 나요, 나요, 다 하나요, 다 하나요.
잖아요. 니은 앞에 다 하나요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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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몰라요. 이요. 이 가슴에 이 가슴에 에, 이 가슴에 아직도 못다한 사랑, 아직도 못, 이게 아니고 아직도 못다한 사랑. 다 들어올리시는 거 이렇게. 노래는 간단한데 공기만 소리만으로 배심으로 막 감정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노래 하게 되면 또 늘어요, 노래가. 이 가슴에, 이 가슴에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하나요. 난 몰라요. 이 가슴에 아직도 못할 사랑. 랑 앙 하고 다 물면 안 돼요. 랑. 응. 끝에 가서 슬며시 끝에 딱 물어주는 거지 이제. 미루고 또 앙 하고 다 물면 안 돼. 지난 밤 꿈속에서 저 홀로 우는 새는 여인. 봐요. 여기 아, 똑같죠? 아까 표시한 거. 자, 저는 그 빨간 볼펜으로 그 긴 쪽에다가 표시를 한 거예요. 이렇게 그냥 체크만. 모음 넣고 들어 올려야 될 부분으로 강하게 표현할 부분을 각자 긴 쪽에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쭉쭉쭉. 그래서 천천히 지난 밤 꿈속에서, 지난 밤 꿈속에서 애써 애써 저 홀로 우는 새는 여인 여인 이 여인 이래 올라가죠. 저 홀로 우는 이, 이를 시작해야지. 여 이러고 있잖아요. <laughs> 이를, 이를 해야지. 이 여인 이래주고. 그래야 목구멍 열리는 거야. 그냥 앞에 이 여인 내 마음을 알았나 봐. 쓸쓸한 목이 메여요. 쓸쓸해 죽겠어요. 표현해줘야 되죠. 하늘 저만큼 밀려오는, 저만큼 밀려, 어디 갔어 여기? 저만큼 밀려오는, 그죠? 만큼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, 그, 으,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으 발음, 으, 이렇게 하기 쉬워요. 으 발음, 에 발음. 그 광대를 열으시면 돼요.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의 말에 행복이, 아니 해, 이렇게 힘을 주고 시작하시는 게 아니라 힘 빼고 해, 해, 행복이 젖어 있네. 들어올리시고 지난 밤 꿈속에서 광대 열고 저 홀로 우는 여인 배 만졌어요. 내 마음을 알았나봐. 쓸쓸한 바람에 저만큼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의 말에 행복이 젖어있네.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다 알아요. 난 싫어요. 돌아와요. 아직도 못다한 사랑.